지금 설정하지 마.
뭔 소리예요?
스테레오 믹스를
아, 지금 설정하면 우리 듣고 있는 사람들 다 귀가 나간대.
아, 진짜요?
아니야, 귀청 나가. 그거 헬리콥터 날아가는 소리처럼 들리거든?
그래요?
그러니까 스테레오 믹스를 이 장치로 듣기로 하지 마.
아,
마이크 그쪽을 이 장치로 듣기로 하고 스테레오 믹스 이 장치로 듣기로 절대 하지 말겠지. 지금 설정하지 말고 나중에 토큰을 나가서 설정하든지 알아서 해. 미친다 진짜. 사람들 귀청 나간다 진짜. 조심해.
사용 안 함이라 해야겠네, 일단.
아.
아, 오랜만에 뭐하지? 건담 돌아왔는데 할 게 없어.
사람도 없잖아.
형, 뭐하죠?
<laughs> 나 건담 안 해, 지금. <laughs>
AI 돌까요?
아무거나 해. 뭐, 더블 하나 해보든지.
뭐하지?
고스트 명령을 내렸을 때, I'm your best, I'm gone.
싱글 미션이나 좀, 아, 그냥 돈이나 벌어야지. 싱글 미션이나 돌게요.
미션 재미없지 않나?
재미없는데 돈 버는 용으로 싱글 미션이 좋지 않나요?
아니야, 돈 벌 때는 있잖아.
야,
세마 EX 유닛 있으면 잘 벌.
야, 방송 보고 있어?
그건 캡파할 때만 그런가?
왜요, 왜요, 왜요?
아, <laughs> 아니야. 아, 그 기분 좋은 일이 생겼네.
응?
아,
이거를.
아, 참.
이상해지심.
하는 역시 재밌어.
어? 어?
두 마리 치킨!
뭐가 웃긴 거지?
아, 한 마리 치킨. 아, 진짜.
돈이 없어서 퇴치를 못하네. 아니요.
있네, 나 돈 없어.
172원 나왔어요.
아, 이번에 칼을 잘 치네.
나 90원 있다.
아, 형.
확실히 잘한다, 칼을.
수리도 안 된다, 지금.
깝쳤네요. 형, 죄송합니다.
확실히 칼을
에런
나
잘하시네, 저분은.
섬인데, 에런 섬인데.
수리도 안 돼, 지금.
아, 힐도르프 뽑고 싶,
슈트 뽑는다고 다 날렸다.
아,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.
뭘 보고 싶다고?
저요?
어.
힐도르프요.
어?
일돌프?
힐도르프.
힐돌프?
왜 캐시 질러야 되나요?
힐돌프 끝났잖아.
어, 끝났지요.
끝났어요?
어, 끝났지.
어, 지금 정부가 스트레이트 떠.
이제 정부가 스토리가 바뀌었지.